군산 본사 복식조 탁구대회 결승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모인 이유.
네, 저희 점심시간에 기획관리팀에서 탁구대회 기획해서 한 번씩 하고 있어요.
그냥 회사 사람들하고 좀 더 일외적으로라도 좀 이렇게 같이 단합하는 어떤 좀 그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쪽 박자영 팀일 것 같은데. 저랑 평소에 쳐봤는데 이쪽이 항상 1등 그런 수준을 갖고 있더라고요.
자, 본게임 시작하겠습니다.
점심시간을 이용해 각종 운동 모임이나 운동 경기를 진행하고 있다는 기업. 그동안 사내 직원들을 대상으로 탁구 대회를 진행했고 오늘 그 결승전이 열린 건데요. 짧은 점심시간을 참 알차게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점수 격차가 꽤 나기 시작했는데요. 오늘의 우승팀은 과연 누가 될까요? 누군가의 실수가 상대팀에겐 쾌재가 되죠. 이제 우승팀을 발표할 시간입니다.
군산 탁구배 복식조 1등 박준 차장 최수아성 축하드립니다.
우승 축하드립니다.
우승하셨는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 몇 달 동안, 몇 달? 아니, 몇 주 동안 했는데 결국에 <laughs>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점심시간에 이렇게 하니까 좀 어떠세요?
네. 엎어져서 자거나 아니면 뭐 혼자 다른 일 하는 것보다는 직원들하고 이렇게 같이 운동도 하고 땀도 흘리고 뭔가 이렇게 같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다시 일하러 가셔야 되는데 좀 괜찮으세요?
네. 아, 괜찮아요. 뭐 체력 한 10분의 1도 안 써가지고요. <laughs> 탁구에. 괜찮은 것 같은데요.
몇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정성껏 만들어낸 오늘의 반찬. 반찬은 다양하게, 영양은 골고루 갖춘 직장인의 알찬 점심 식단입니다. 정말 맛있겠죠? 그런데 어째 식사하시느라 그런지 대화가 거의 없으시네요. 이들에게 물었습니다.
원래 이렇게 식사하실 때 대화가 없어요? 네? 아예 한마디도 안 하세요? 네? 평소에 어때요?
그렇게 말 많이 하진 않아요.
오늘은 뭔 반찬이 나올까 그런 게 조금 기대하면서 오기는 합니다.
제일 좋아하는 반찬이 뭐예요?
고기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쪽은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. 밥을 먹으니 없던 기운도 번쩍 나는데요.
밥을 먹어야 힘을 내죠. 힘을 내야 일을 하죠. <laughs> 배고프면 예민해져가지고 밥을 꼭 먹어야 돼요.
퇴근이 가까워진 시간이요. <laughs> 점심시간 지나면 퇴근이 금방이에요.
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이지만 그 누구보다도 값지게 쓰인 정오의 한 시간.
이들에겐 어떤 의미일까요?
활력소? 일을 하다가 <clears throat> 힘이 들면 쉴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같이 직원들하고 운동도 하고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나눠 먹으면서 다시 재충전할 수 있는 활력소? 예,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.
물 위의 안전한 세상을 건설하기 위해 육상과 지상을 오가며 각자 맡은 업무를 완수하는 이들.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의 점심시간과 직장생활을 응원합니다.